안녕하십니까. 2023년 10월 6일 금요일입니다. 정체술 채널에서 오늘은 당뇨병 정체술 자가지압하는 방법 복부편에 대한 말씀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어제는 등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복부 부분을 자가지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이야 문명이 다 공개된, 그리고 지식과 정보가 공개된 세상이라 많은 분들이 해부 생리학적 지식을 거의 의대생 정도는 알고 계실 분들이 많습니다. 이 채널에서도 그런 정보와 지식을 바탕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동양 철학의 바탕을 둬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어제 말씀드린 등 부분에 대한 지압은 우리 몸에 대한 교감신경을 편안하게, 그러니까 흥분돼 있거나 저하된 거를 제자리로 돌려놓는 부분을 말씀드린 겁니다. 등에는 교감신경이 있고 목에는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바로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제대로 작용을 해야지만 복부에 있는 장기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물론 복부에 있는 장기들을 통제하는 건 뇌에 있지만 그 뇌의 모든 지휘 통제를 각 장기로 전달하는 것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인 겁니다. 그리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우리 몸을 모양을 만들어주고 지탱해주는 경추와 척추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추와 척추가 제 모양을 딱 갖추고 있을 때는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이것이 삐뚤어지고 틀어지고 좁아지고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해당 장기로 가는 교감신경이나 부교감신경들이 눌리고 짓눌려서 작동을 못하게 될 때 거기에 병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등 부분은 그런 교감신경을 편안하게 해주는, 제대로 작동하게 해주는 그런 자가지압이었고, 오늘은 복부를 말씀드리는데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린다면 복부는 음이고 등은 양입니다. 우리 인간이 과거에 네 발로 기어다닐 때 햇볕을 받는 부분은 양이고 햇볕을 안 받는 부분은 음입니다. 그러니까 손등과 발등을 보게 되면은 햇빛을 받는 부분의 피부와 햇빛을 안 받는 부분의 피부가 딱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 구분된 그 경계선을 적백육죄라고 합니다. 여기서 음양이 갈라지고 음양에서 오행이 나오는 겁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각각의 질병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복부 전체에 대한 자가지압을 말씀드립니다. 복부에 대해서는 정중앙, 그러니까 명치서부터 치골까지 배꼽을 통해서 일직선상으로 선을 긋고 거기에 대한 중요한 지점에 대해서 지압을 하는 겁니다. 질병과 관계없이 종합적으로 모든 분들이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옆으로 좌우로 중요한 큰 혈을 지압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갈빗대 아래를 따라서 지압을 해주고 그것도 좌우로 따로따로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치골을 따라서 또 좌우로 그런 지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지압봉을 세워서 망치 부분의 바닥을 배를 향하게 하고 둥그런 부분을 위를 향하게 해서 눌러주는 겁니다. 이것은 지압사가 손바닥으로 배를 눌러줄 때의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나무 지압봉을 뒤집어서 손잡이 부분을 밑으로 내려오게 해서 눌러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지압사가 양손 끝을 모아서 눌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압봉을 이용해서 자가지압을 하는 것은 지압봉을 나무 망치 부분을 밑으로 향하게 하는 그런 방법과 뒤집어서 손잡이를 밑으로 하게 해서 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 복부 지압이 중요한 것은 나이를 드신 분들은 복부 안이 거의 쓰레기 하치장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것은 비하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아이들은 뱃속이 말랑말랑하고 깨끗합니다. 그런데 천문이 닫히는 30대 중반부터 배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배가 나오는 이유는 우리가 손으로 만져지지 않은 근육들이 다 기능이 저하돼 가지고 그 근육이 사용하는 지방이 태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지방들이 쌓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또 다른 부분의 지방들이 다 배로 다 모여서 배 안에 쌓이게 돼가지고 배가 나오기 시작하고, 더 만져지지 않지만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근육들이 작용을 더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혈관에 여러 가지 질병이 오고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여러 가지 지방 덩어리라든지 근육 찌꺼기 이런 것들이 막 쌓여가지고 적이 생깁니다. 수술을 해서 몇 킬로의 적을 빼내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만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뱃속 안이 엉망이라는 것을 딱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복부 지압은 과도한 힘으로 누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약해지거나 이상이 있는 장기에서 경련이 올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얇아져 가지고 약해져 있는 부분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부분들은 자기의 감각으로 자체적으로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느낌이 있는 거죠. 그래서 편안하고 기분 좋은 상태에 압박을 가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영상에서 대략적으로 어떻게 하는 방법이다, 이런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해당 부분을 어떻게 하는가는 다시 정상적으로 카메라를 세워서 구체적으로 보여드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잘 아시게 되는 거죠. 복부 부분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은 더 그렇습니다. 만성적으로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왼쪽 갈빗대 중앙 부분에서부터 심한 통증이 올 겁니다. 그게 바로 췌장이 자기 기능을 다하지 못해서 오는 겁니다. 오늘은 복부 지압을 어떻게 하는 거다라는 정도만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영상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셨으면 이해가 빠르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 계시면 댓글로 꼭 올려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